앞에 돌아서가 물건항, 물건 해수욕장 있는 데인데요. 여기 은점마을이라는 데고, 상주 쪽으로 가다가 어, 해변에 이렇게 좋은 해변이 있었는데 몰라서 어, 내려봤는데 공식 해수욕장 지정은 안 돼 있는 모양이에요. 이렇게 막아놓고 저기는 입구가 있는데 어, 레저 시설도 있고, 예, 이런 거 빼먹으면 안 되는데 은점마을 앞에는 해변. 예. 펄박의 대지, 대, 대지포, 대지포 방파제에서 바, 바라본 저거는 전망대고요. 이렇게 자, 작은 몽돌해변 있고요. 저쪽에 살짝 방파제가 좀 튀어나온데 그 옆으로 숨은 해변이 조그만 거 하나 있네요. 저기가 깨끗하고 좋네. 그 다음에 저쪽에 바로 우측에, 예, 은점마을, 은점마을 앞에는 어, 몽돌해변이 있고요. 여기도 공식 저기도 해변은 아니고요. 저쪽에 예, 그 다음 이렇게 방파제를 막혀 있는 데가 물건항, 물건 방파제, 물건 해수욕장. 어, 그 앞에 이제 독일 마을도 있고 그러겠죠. 예. 음. 경남 미조면 노구마을 앞에는 작은 포구인데요. 방파제에서 바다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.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몽돌해변이 있죠. 전혀 해변이라고 볼 수 없는 언덕에 이렇게 급경사로 내려와야 됩니다. 좁은 길로, 큰 길에서 집들이 있어서 요거 보러 내려왔어요. <laughs> 아, 저기 숨은 조그만 몽돌 사구가 있네요. 남해 미조면 건데 아마, 예, 가인포 있는 조그만 몽돌 해변인데 안 알려졌는지 조용합니다. 알고서 이렇게 가서 텐트 치는 분 두 분 계시고, 펜션 같은 거 이거 새로 짓네. 이렇게 해변이 예쁩니다. 앞에 바다도 예쁘고.